네, 안녕하세요. 쵸피입니다. 또 이제 서버마다 랭커분들이 다 다르시잖아요. 스펙이 좋으신 분들이 정말 많으신데 그 중에 또 어마무시한 스펙을 가지신 전사분 구찌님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자 서버에서 또 열심히 또 전사를 키우시고 있으신, 그리고 이제 거의 뭐 이거는 닌자 거북이 패션입니까? 예전에 개구리 왕눈이가 요렇게 돌아다녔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어찌됐든 간에 나티를 끼고 계시고 거기다 거래 가능의 예리한 1월 대도를 끼신 윤구찌님이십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 방어관통이 48%의 전설이 있으시고요. 거래 가능이 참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지금 보시게 되면 추방자도 이제 이런 과금러분들은 쭉쭉쭉쭉, 와, 반지까지도, 야, 오늘 보스 추가 피해로 다 한번 제대로 세팅을 하신 다음에 하시는 것 같고요. 대인방어 쪽으로 좀 세팅을 하셨네요. 의외로 이제는 이제 치명타는 딱히 안 하신 것 같기도 하고요. 어찌됐든 간에 지금 우주행성 파괴자 문파에 <laughs> 지금 도사 2명을 데리고 사냥을 하시는 구찌님이십니다. 지금 백호참 한 방에 나갔죠? 크리터자에서 한 방인가? 잠시만요. 크리터자의 한 방이네요. 각성 스킬 한번 보시게 되면 이분은 아직까지는 다 올리시진 않으셨고, 통나무를 웃기다라고 하시는데 지금 사냥의 속도를 보시게 되면 확실히 나티가 있냐 없냐에 따라서도 이제 전사 같은 경우에는 체력 위주의 그런 클래스니까 확실히 좋죠. 체력 회복 향상 같은 경우에 40%가 붙기 때문에 힐을 받는 것도 더 맞고 자신의 물약 같은 경우에도 더 많이 차기 때문에 그런 점이 좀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1번부터 추가 피해가 30이 되어 있어가지고 이렇게 하셨는데 아마도 아까 전에 그것 때문에 하셨을 거예요. 지금 직결지에서 사냥을 하시다가 오셔가지고 거의 비슷하네요. 1몬추가 지금 59고 해가지고 지금 사냥을 보시게 되면 확실히 예리 13이라서 그런지 몰라도 데미지가 정말 많이 좋죠. 43,000에 47,000입니다. 그리고 거래 가능이야. 만약에 여러분들 이거 가격을 매겨주신다라고 하면 얼마의 가치라고 생각이 드십니까? 얼마까지 가격이 나올 것 같습니까? 지금 현존 최강의 무기입니다. 현존 최강의 무기고 13강 이상의 예리 1홀이 현재 전 서버를 통틀어도 몇 개가 없죠. 500만, 100만, 300만, 큰 거 한 장, 큰 거 한 장 1억, <laughs> 50만 부보, 1000만원 이상.
800만 돈만 있으면 사고 싶다. 현금 200 정도면 팔 것 같음. 만약에 여러분들 장비라고 생각을 해보고 내가 어이구야, 거기다가 기존에는 또 1월 대도가 있으셨네요. 야, 예리 1월이 보기 쉽지 않은데 지금 현재는 모든 무기 중에서 가장 좋은 등급의 예리 1월 대도입니다. 역시나 이제 13강이라는 게 놀랍기도 하고요. 거기다가 이거 강화보장이 3인데 지금 요렇게 13강까지 올리신 거 교가 요런 점이 좀 돋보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그거 한번 해볼까요? 레이드 한번 가볼까요? 네, 황제 레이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3명의 힐을 받게 되면 전사가 어떠한 딜량을 뽑아낼 수 있을 것인가. 처음으로 해도 될 것 같긴 한데 여러분들 하는 김에 추가 보상 가면서 하죠. 이제 힐이 서로서로의 힐이 지금 보시게 되면 내가 보기에는 동기첨을 자동으로 한번 해볼까요? 3도사면 동기첨을 레이드에서 자동으로 할 수 있을 것인가, 그거까지도 궁금하긴 하거든. 3도사 예전에 여러분들 바람의 나라 PC 버전이 이랬지 않습니까? 예전에 PC 버전에서 전사가 도사를 몇 명까지 밀대를 받았죠? 그리고 여러분들 만약에 오늘 15강 도전할 거거든요. 15강 도전에서 만약에 15강 뜨면 다시 한번 레이드 보스만 한번 빠르게 한번 가볼게요. 그리고 1등 문파가 가질 수 있는 탈것 아까 보여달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됐습니다. 이제 피 채우고 빨아 당겨질 겁니다. 하고 발사해도 되겠네요. <laughs> 와, 황제라 가지고 이게 여러분들 그냥 박살내면 되네. 거기다가 역시나 이렇게 하니까 상자에다가 도안까지. 이야. <laughs> 네, 이렇게 해가지고 달맞이 15강을 맞이하는 느낌으로 해가지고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전에 했었던 상자 한번 까는 거 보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상자 한번 까고요. 추황제 장비 상자, 저는 이거 처음 봐요. 저는 이거 처음 보는데 여기 상자에서 역시 델롬델 아니겠습니까? 꼭! 오! 이게 본주님께서 갑바수리가 가능하면 갑바수리를 해달라고 하셨는데 이거 수리 되겠는데요? 그리고 얼어붙은 혼까지 있어가지고 거의 100%로 되지 않나? 아깝이 아깝소. 강화 단계 유지하고 있고.
이야, 본주님 오늘 1월 대도가 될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 80% 두 번 실패하는 거는 오늘 강화하는 게 몇 강을 강화, 이야, 80% 두 번 실패인데? 못 쓰는 단계예요. 지금은 쓰지를 못하는 단계고요. 강화 안정제부터 시작해가지고 지금, 야, 지금입니까 여러분들? 20% 지금입니까? 지금인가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강화하기 전에 본주님이 또 부탁을 하신, 워낙 이제 문파에서 즐겁게 하시는 분이셔가지고 전설 변신이나 수호 같은 현금을 질러서 만들 수 있는 게 아니라 예1월 같은 경우에는 문파의 도움이 없었으면 만들지를 못했던 그렇게 그런 문파의 고마움이 있기 때문에 문파에 정말 감사하시다고, 하자섭 1등 문파 우행파에서 모두들 게임 재밌게 하고 있습니다. 요렇게 말씀을 하시네요. 여러분들 하자섭 1등 문파 우행파에서 열심히 게임 하실 분들은 또 문의를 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15강 이 기세를 빌어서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강화 비급이 현재는 전부 있지 않은 상황에서 이대로 도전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여기서 10% 확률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13강 가겠습니다.
I'm walking alone, the streets are empty.
여러분들 얼른 가시죠라고 하시는데 이거 돈이 어마무시합니다.
The only thing I can see is my own silhouette. I'm getting stronger, step by step.
정말 큰 도전을 맡기 위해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여기서 만약에 15강 뜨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The clock is ticking, but there's no time for regrets. I've been flying from town to town, from London to Taiwan.
갑니다. 3, 2,
I've been all around the globe trying to protect your soul.
1 가자.
We are heroes tonight.
제발! 제발! 여러분들.
We will fly above the sky.
여러분들 제발.
We are heroes tonight.
이게 쉽지 않은 도전입니다. 아까 전에 20%가 80%의 강화가 두 번 연속 터졌어요.
We are heroes tonight.
이 말은 즉슨 지금 심상치 않다는 겁니다.
We will fly above the sky.
제발 15에서 멋지게 또 즐길 수 있게 바람의 나라 연에 또 한 획을 그으시는 분이 되실 수 있게 빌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3, 2, 1. 제발! 반짝! 반짝! 네, 폰주님 죄송합니다. 이게 혹시나 또 누를까봐 빠르게 잠금을 하고요. 진추방자하고 그 다음에 요렇게 해서 100% 확률로 수리를 하고요. 이거 강화를 하자고 한번 하셔가지고 요거 해서 네, 방어구라도 조금 올리실 수 있게 복구하는데 무서워요.
아, 네. 지금 50% 확률이거든요. 본주님께서 이제 쭉쭉쭉쭉 올라가실게. <laughs> 본주입니다. 안정제약 없이 그냥 가주세요. 닥치세요. 뒤지고 싶습니까? 해서 요거 강화라도 조금 성공시켜드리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갑니다. 50%. 아까 전에 20%가 워낙 많이 터지기도 했는데 10%가 안 터져서 너무 아쉽기도 한데 요렇게 또 방어에서 좀 올라가면 좋겠습니다. 가자! 갑시다! 번쩍! 그렇지, 본주님. 본주님 스타일은 솔직하게 8강에서 멈추실 분이 아니야. 두 번째. 가자! 번쩍이 해서 이제 돌고 돌아서.